모든 타이탄을 통틀어 가장 고통스러운 타이탄인 타이탄 티비맨. 오늘은 이 타이탄 티비맨을 알아보겠습니다.
To me all be
타이탄 티비맨은 41편 때 첫 등장하였으며 그땐 타스는 감염, 타카는 retire 당했을 때라 연합군이 밀리던 때에 극적으로 등장하며 다수의 toilet들을 한 번에 정리하는 퍼포먼스를 보였습니다. 그리고 44편 때 성글라스를 카운터치기 위해 스피커를 부착하며 시네마맨으로 1차 업그레이드를 받게 됩니다. 그 이후 갑자기 등장한 감타스를 보며 무모한 시도를 하게 됩니다. 그 시도는 바로 혼자서 타스 구출하기! 그리고 결국 홀로 타스를 구출하려 하기 시작하는데, 하지만 47편 때 타스를 쫓다가 함정인 걸 알아차리지만 뭔 자신감이었는지는 모르겠지만 1대 다수로 함정인 걸 알아도 싸우게 됩니다. 그리고 여러분도 알다시피 여기서 타티가 retire 당하며 무려 20편 동안 업그레이드를 받게 됩니다. 그리고 67편 때 타이탄 듀오가 위험에 처했을 때 또 다시 극적으로 등장하며 그냥 씹고트로 돌아오게 됩니다. 그 이후로 타이탄 트리오로 활동하기 시작합니다. 그렇게 타이탄 트리오로 활동하며 어찌저찌 박토를 처리하고 마지막으로 남은 G토일렛을 처리하기 위해 텔포로 추적을 시작합니다. 그리고 73편 스토게의 역사에 남을 큰 전투가 시작됩니다. 하지만 이 에피소드로 인하여 타티는 뷸타티라는 칭호를 얻게 됩니다. 왜냐면 이때부터 타티의 전투력은 나락을 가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아스트로 아크가 시작되며 타스라도 데리고 기지로 도망가게 됩니다. 그리고 지도자를 잃은 카메라맨들이 무모한 전진을 하는 걸 지켜보며 박티와 말다툼을 하게 됩니다. 그 이후 일부의 네임드 캐릭을 데리고 전장에 출격하게 됩니다. 하지만 이 선택이 최악의 결과를 초래할 거라곤 아무도 생각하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타티는 말살자, 스파이더, 파괴자 순으로 쓰러뜨렸지만 타티는 47편 때의 실수를 번복하며 기지로 돌아가지 않고 자만하다 결국 저거너트랑 맞붙게 됩니다.
그렇게 지맨의 도움으로 기지로 복귀하는 데에는 성공하게 됩니다. 그리고 좋은 샘플도 얻고 해피엔딩인 줄 알았지만 아스트로들의 계략으로 타티가 감염당해 버립니다. 그렇게 타티는 파멸의 감시자라는 새로운 이름을 달게 됩니다. 그리고 파멸의 감시자로서 카메라 기지를 습격합니다. 그리고 검은 연기까지 추격하며 더 이상 타티의 모습은 남아있지 않게 됩니다. 그리고 라티 일행을 끈질기게 쫓아오며 공허까지 점령하려 했지만 제프리의 등장으로 파감은 retire 됩니다.